미륵이 오면은 요게 뭐냐? 진리, 진리. 요걸 가져온답니다. 그러니까 미륵이 가져온대. 기독교에서는 뭐라 하냐면은 보혜사가 뭘 가지고 오냐면 진리를 가지고 온대요. 진리. 맥이 같죠, 그죠? 진리는 둘이 아니에요. 하나거든요. 그러니까 기독교 성경을 알면은 정확하게 불교를 알고, 불교를 알면은요 성경을 알고, 성경을 알면은요 사서삼경을 알고, 사서삼경을 알면 도경을 알고 다 압니다. 깨닫는 자가 됩시다. 인사합시다. 자, 깨닫는 자가 됩시다. 성불합시다. 자, <laughs> 그 깨닫는 자가 됩시다. 나. 예? 성불합시다. 나. 도통군자가 됩시다. 나. 거기서 거기입니다. 거기서 거기. 생불이 됩시다. 부처가 됩시다. 뭐 도인이 됩시다. 뭐 다 같은 말이죠. 오늘은 이제 대웅전에 대해서 이제 일주문을 받고 물두멍, 천왕문, 사천왕, 예, 맞죠? 어, 어제는 이제 그 용에 대해서 좀 봤고, 극락전, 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불이문, 이렇게 진리는 둘이 아니다. 해탈문이라 하죠. 관음전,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위에 아미타불 함께 역사하는 거 맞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대웅전, 대웅전에서 한번 볼 건데, 대웅전은 왜 대웅, 왜 대웅전이냐? 여기에 이제 수커둥자를 쓰죠. 수커둥자를 씁니다. 대웅, 수커둥자. 이게 수커둥자도 되고 영웅웅자도 돼요. 그러면 여기서 대웅은 큰 영웅이 있는 전이다, 이렇게 봐야 돼요. 큰 수컷이 있는 전이다, 이렇게 봐야 됩니까? 응? 예? 영웅? 영웅은 뭘 영웅이라고 하는 거예요? 응? 영웅이라는 거는 어 이제 하나의 우상 같은 거죠, 그죠? 특별한 일로 인해 가지고 많은 사람들에게 이제 추앙을 받는다거나 그런 사람들, 사람 세계에서 뛰어난 사람들이 이제 영웅 칭호를 받습니다.
근데 여기는 그런 여러 사람 가운데 뛰어난 어떤 이런 존재가 아니고, 이 대웅전이라는 데는, 대웅전이라는 이제 불교라고 한다면 종교세계 한 중심자리인데, 중심자리. 그러니까 이 사찰이 극락세계 모형이라면 극락세계 중심자리인데, 그 중심자리에는 누가 있어야 되냐면 조물주가 있어야 돼요. 조물주가. 영웅이 앉아있는 자리가 아니에요. 그러면 이걸 뭐 쓰냐면은 수컷웅자를 씁니다. 수컷웅자. 왜 수컷웅자를 쓰냐면은 씨 때문에 그래. 씨. 씨는 저 씨는 수컷이 있습니까? 암컷이 있습니까? 수컷이 있죠, 그죠? 남자에게 씨가 있어요? 여자에게 씨가 있어요? 남자에게 있죠. 남자. 그래서 이제 씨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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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씨 안에는 뭐가 있냐면 생명이 있어요. 그래서 생명의 근원이 조물주에게 있습니다. 요 생명의 근원은 조물주, 창조주라고 하죠. 우주 만물을, 우주와 만물을 창조, 창조주에게 있어. 그래서 대웅전은 그렇게 생명을, 생명을 주는, 예, 그 생명의 원천, 예, 생명을 창조하는, 예, 창조주가 계시는 곳이다 해서 대웅전 이렇게 얘기해요. 대웅전. 수컷웅자를 써. 근데 이게 종교는 이거 불교만 봐가지고 잘 이해를 못해요. 기독교에서는, 기독교에서는 이걸 뭐라고 얘기하냐면, 기독교에서는 창조주를 뭐라고 하냐면 아버지 이렇게 말하거든요. 아버지. 어머니, 엄마 이렇게 안 하고 아버지 이렇게. <laughs> 하나님 엄마 그럽니까? 아니거든요. 하나님 아버지 그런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 아버지 하면은 하나님 엄마도 있나? 예? 아니, 통상적으로 우리가 아버지가 있으면 누가 있는 거예요? 엄마도 있어야 되잖아요. 그럼 뭐 엄마가 있는 거예요? 예? 그럼 하나님 이모도 있어요? <laughs> 아버지라 하는 거는 뭐가 있으니까 뭐가? 씨. 씨는 뭐예요? 씨는 생명이라니까. 생명을 가지신 분이에요. 영혼 사망 권세자고 조물주는 생명의 권세자거든요. 이 기독교인들이, 이 기독교인들이 예, 교회 가면은 이 아버지 이렇게 불러요. 하나님을 아버지.
그러면 이제 아버지가 되려면, 아버지가 되려면 이 서로 관계가 있어야 되거든요. 이렇게 관계. 아버지가 되려면 뭐로 나와야 되냐면 씨, 유전자가 같아야 돼요. 근데 이제 이게, 이게 여기 이제 하나님입니다. 근데 요 대립관계에 있는 자가 누구냐? 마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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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마귀거든요. 근데 이제 이 사람이 아버지라 이렇게 부르는데, 씨라는 거는, 씨라는 거는, 예, 크게 보면 씨는 가장 두드러진 게 생명이 있다는 것이고, 또 하나는 뭐냐면, 예, 그 씨 안에는 수십 개의 정보가 있어요. 수십억 개의 정보. 그 정보라는 게 뭐냐면 유전자죠, 유전자. 그러니까 그 정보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뭐 하냐면 닮아요, 닮아. 사람의 씨는 신기하게 사람이 태어나거든. 신기하죠, 그죠? 어, 원숭이가 태어나거나 이러면 참 이게 곤란할 낀데, 사람의 씨는 천년 만년 가도 사람이 태어나. 오리하고 닭하고 좀 비슷하다잖아요, 이렇게. 그 어쩌다가 그냥 오리가 닭을 낳기도 하고 뭐 이래. 근데 절대 그런 일은 그런 일은 백만 분의 일도 없어. 이것이 만고불변의 이치입니다. 사과씨가 떨어지면 배가 열립니까? 아, 신기하게 사과가 희한하게, 그죠? 그 씨대로 난다니까. 씨대로. 이 사람도 그러잖아요. 자기 그거 이제 결혼해가지고 남편의 씨 그러면은 닮아요. 닮을 꼴이 전혀 없다. 그러면 가서 저기 유전자 감식을 한번 해봐야 돼요. <laughs> 근데, 근데 아니 이 사람이 이 사람이 이 닮기는 닮기는 야를 닮았는데 부르기는 여다 아버지라고 하네. 그러니까 이게 요 씨로 났으면은 여기를 닮아야 되거든요. 아니 사람이라는 게 그러잖아요. 사람도 그냥 뭐 자기 마음에 든 사람 아버지 하면 아버지요? 예? 그룹 회장이 나는 좀 돈 많은 사람이 우리 아버지였으면 좋겠다. 그래가지고 그냥 막 그 회장님을 아버지 부르면은 아버지가 되냐고요? 아니거든. 부부간에는 부부간에는 부부간은 뭐로 맺어지냐면은 언약으로 맺어져요. 부부간에는 언약. 예? 백년 해로 맺은 언약 마음속에 새겼거늘 무정할사 그대로다.
백년해로 맺은 언약. 그래서 결혼식 할 때 뭐합니까? 혼인서약 하잖아요. 신랑 머시기고는 슬플 때나 기쁠 때나 부하거나 가난하거나 병들거나 건강하거나 이 광야 같은 세상을 살아가면서 그 어떤 경우라도 신부 머시기양을 사랑하고 아껴주고 남편으로서의 의무를 다하고 정절을 굳게 지키기로 맹세합니까? 네. 언약을 하잖아요. 근데 살다가 언약을 어겼다. 예? 혼인서약을 어겼다. 남이요. 예? 남. 님이라는 글자에 저마다를 찍으면 남이 되는 <laughs> 그죠? 남이라는 글자에 저마다를 지우면 님이 되는 장난 같은 뭐 인생사 노래도 있대. 그게 부부입니다. 언약을 어겨버리면 남보다 더 못하게 된다니까요. 네가 할 길 네가 가고 내가 할 길 내가 가고 그래 되는 거예요. 하지만 부자지간에 이거는 끊는다고 끊어지는 게 아니거든요. 인연을 끊자, 호적을 파자 한다고 파지는 게 아니에요. 씨로 맺어진 거는. 그리고 씨로 맺어졌다면 무엇이 닮, 닮아야 되는데 닮은 게 하나도 없네 이것이. 아버지 하면 뭐 지도 보면 신이라는 거예요. 신의 자식이니까 신이 돼야 되는데 정신이 죽어 있어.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고 극락도 모르고 천국도 모르고 저 아버지도 모르고 저 아버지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유전자 감식을 해보면 이 종자가 아니요. 종자는 이 종자요. 부르기는 여기를 불러. 아이러니하게, 아이러니하게. 세상은 이놈이 판을 치는데 모든 종교 세계 간판에 요렇게 달아놓고 달아놓은 종교는 없어요. 전부 그럴싸한 간판을 달고 우리는 조물주를 섬기고 하나님을 섬기고 우리는 천국에 가고 극락에 가고 이렇게 돼 있지. 아, 우리는 음, 마귀님을 섬깁니다. 사탄님을 섬기고 우리가 열심히 여기서 신앙하면은 지옥으로 갑니다. 놀렐루야 하면서 그렇게 합니까? 그런 데는 없다니까요. 그래서 대웅전이라는 거는 이렇게 예, 생명을 가진, 씨를 가진 조물주가 계시는 곳이기 때문에 대웅전이다 이렇게 말을 한다 이 말이에요. 이렇게. 응? 이해하시겠죠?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이 대웅전에 가면 이제 재밌는 내용이 여기가 이제 이렇게 삼존불이 앉아 있습니다. 삼존불이.
예, 여기에 의미가 있는 게 뭐냐면 여기 삼세불이에요. 삼세불, 삼세불, 삼세불. 인류를 주관하는 신을 삼등분으로 이렇게 나눕니다. 나눠가지고 요거는 이제 갈라, 갈라불, 과거. 석가모니 그 이전 시대를 주관했던 신, 갈라. 그럼 석가모니가 와가지고 오늘날까지를 이제 예? 예, 석가모니 불 중간이 현세불이라고 그래요. 현세불. 그 다음에 석가모니 시대가 끝나고 이제 종교세계 완성을 짓는 부처가 오는데 그게 이름하여 미륵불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석가모니가 불교 경전 예언서 법화경에다가 미륵불 하나 예언을 놨어요. 미륵이 오면은 아뇩다라 아뇩다라 삼막 삼보리, 요게 뭐냐? 진리, 진리. 요걸 가져온답니다. 그러니까 미륵이 가져온대. 미륵이 오기 전에 그러면 진리가 없어요. 진리가 없으니까 이 불자들이 못 깨닫는 거예요. 산에 들어가서 고행을 해도 뭐가 뭔지 생로병사의 그 답이 아직까지 안 나오고 있어. 왜? 진리가 없으니까. 근데 불교 경전을 깨달은 사람은 진리가 온다는 것을 생각을 하는데 못 깨달은 사람은 진리가 오는지 뭐 어느 시대인지 지금 분간을 못하는 거예요. 가는 시대도 분간 안 되고 현 시대도 분간이 안 되고 오는 시대도 분간 안 되고 지금이 상당히 중요한 시기인데도 불구하고, 응? 미륵이 아뇩다라 삼막삼보리 진리를 가지고 와서 가지고 와서 용을 잡는데요. 요게 이제 용을 잡는 무기입니다. 요게. 예, 마귀는 진언에 진언에 붙이다 이 말이 있어요. 진경 진경 하징정 요마불침 시경진 진경 진경 하징 하징경 요마불침 시경진 상제 예언 성경사 우리 불차 진진경 이런 우리 동양 예언서에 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진경 진경 진리, 진짜 진경이 뭐냐? 진짜 진리가 뭐냐 이거죠. 어떤 게 진짜 진리냐?
하진경, 어떤 게 진짜 진리냐 이거죠. 요마불침, 요사한 마귀가 침범하지 못하는 게 시경진, 진짜 진경이다 이 말이에요. 진경은, 진짜 진리는 요사한 마귀가 이게 붙질 못해요. 악기가 붙질 못해. 예? 나무 중에 여러분 제주도에 보면 녹나무라는 게 있어요. 녹나무. 녹나무 들어봤어요? 집을 지을 때 녹나무로 이렇게 상량식을 하고 석가래나 이렇게 녹나무로 해놓잖아요. 그러면 그 집에는 절대 뱀이 안 들어와요. 녹나무가 있으면 뱀이 접근을 못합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저 뭐 백향목 이런 거 있잖아요. 신옥기 막 백향목 이런 거는 그냥 벌레가 못 들어와. 그 특이한 냄새 때문에. 근데 사람이 진경이 있으면 귀신이 범접을 못해. 귀신이 지옥으로 끌고 가야 되는데 귀신이 나를 건들지 못한다니까. 그것이 진경이라니까요. 그러니까 진경을 모르니까, 진경을 모르니까 전바치들이, 예? 뭐 이렇게 해가지고 오만 원입니다, 십만 원입니다, 이렇게 부적이란 거를 갖다가 해가지고 이거 붙이고 다니면은, 예, 뭐 애군이 뭐, 뭐 안 들어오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한다고. 더 들어옵니다. 이거 몇 마리 붙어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이런 걸로 문화나 상술이나 만들어 가지고 사람이, 사람이 진경이 사람에게 있어야지. 예? 참 아주 웃기는 얘기예요. 예? 귀신은 사람 정신 속에 들어오지. 이런, 이런데 뭐 이런 거 이제 눈 하나 깜짝 안 하거든 이런 게. 예? 기독교인들이 이래요. 또 뭐 악령을 뭐 쫓는다고 십자가를 이렇게 영화 보면 그죠? 훅 십자가 훅. 더 큰 걸 갖고 다녀요 귀신들이 십자가를. 예? 또 뭐 마늘 뭐 마늘 마늘 예? 마늘 먹고 다녀요 <laughs> 귀신들이. <laughs> 아이고 진짜. 어? 예? 상제의 예언, 하늘의 상제가, 하늘의 상제, 하늘의 임금, 하늘의 조물주가 예언한 예언, 예언. 요 예언이 뭐냐면 요사 마귀 잡거든요. 요 예언이 마귀 잡는 그물이에요. 그물, 그물. 상제 예언, 성경, 성경설, 거룩한 경의 말씀, 호리불차. 이 예언은 이 마귀 잡는, 요사 마귀를 잡는 이 그물은, 그물은 한 치의 착오가 없어요.
신의 경전은 놀랍습니다. 예, 아주 응? 매우 정교해. 그것이 바로 진경이다. 진진경 이렇게 돼 있어요. 예? 그러니까 요걸로 잡아, 요걸로 잡아. 상제연, 상제연, 성경서, 호리불차 진진경, 그죠? 예, 진경진경, 하진경, 요마불침, 요, 요사마귀, 예? 요사, 요마불침, 시경진, 상제가 예언한 거, 요사 마귀를 잡는 그물망이에요. 한 호리도 틀림이 없다 이럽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용을 잡고 난 다음에 예, 이 진경으로 진리로 말미암아서 모든 중생을 예, 깨우치니, 깨우치니 모든 중생이 비로소 해탈이 되어 부처가 되더라 이거예요. 부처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처가 <laughs> 언제 되느냐? 이게 이제 석가모니가 예언한 법화경에 나와 있는 내용 중에 한, 하나입니다. 이게. 그럼 지금 불교에서는 미륵이 왔다라고 말을 합니다. 들어보신 분 들어봤을 거예요. 그 미륵이 달라이라마인가? 티베트의 정신적 지도자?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 달라이라마든지 뭔 라마든지 간에 경서대로 와야 돼. 경전, 예언대로 와야 돼. 상제가 예언한 예언대로 와야지 지 맘대로 와가지고는 미륵이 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이 시대가 이 시대나 이 시대, 이 시대는 이 시대는 종교의 시작이고, 이 시대는 이제 예? 어, 이 용을 잡기 위한 준비 단계고, 이 시대가 이제 용을 잡아서 저주받은 인생의 세계를 다시 회복하는 시대가 여기 종교 완성의 때입니다. 종교 말년이라고 그래요. 이때가. 기독교에서는 뭐라고 하냐면은 성삼위라고 그래요. 성, 들어봤어요? 성부, 성자, 성령 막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그래서 이제 여기는 기독교에서는 구약 시대, 저 과거 시대를 주관했던 신이 누구냐면 여호와라고, 여호와, 여, 여호와 하나님 이렇게 말해요. 그런데 지금까지 현세, 현세를 주관했던 분이 누구냐면 그 아들 예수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란 분이 어떤 분이냐면 이렇게 말합니다. 비씨, 요거는 에이디. 이거 많이 쓰죠? 연대를 우리가 추정할 때 비씨 이 몇 년이 비씨 에이디 기준이 누구냐면은 예수라는 분이에요. 기원입니다. 기원. 기원의 중심을 삼아서. 그래서 비씨는 before 이전이죠. 크라이스트예요. 그러니까 그리스도 이전. 그러니까 예수 이전을 비씨 약자로 이렇게 쓰는 겁니다. 비씨, 에이디.
이건 Anno Domini, 라틴어. Anno Domini. 이거는 뭐냐면 주님의, 주님의 해. 그러니까 예수의 해, 에이디가 예수의 해. 그러니까 지금 에이디 몇 년입니까? 이천십구 년이 요, 요거예요. 요거. 예수의 해가 이천십구 년 됐다 이 말이에요. 그럼 시작은 누구냐? 이 양반이에요. 이 양반. 이 양반이 태어난 날이 영 점이고 영 점이고 요때로부터 이천십구 년 됐다 이 말이에요. 이렇게. 그런데 이제 예수의 시대가 계속 가는 게 아니라 여기 누가 오냐면은 보혜사가 와요. 보혜사가. 응? 보혜사가 온다라고 예수라는 분이 내가 가면 보혜사를 보낼 것이다 일어났다니까요. 근데 보혜사가 뭘 가지고 오냐면 진리를 가지고 온대요. 진리. 내가 가면은 진리가 가버린 거고, 그런데 다행히 보혜사가 오는데 그가 또 진리를 가져온다네. 맥이 갔죠, 그죠? 공부를 쭉 잘 해봐요. 이거 종교 역사를 한날 설명을 해드릴게요. 역으로 쭉 올라가면은 딱 하나야, 하나. 진리는 둘이 아니에요. 하나거든요. 이렇게. 불교는 아예 아싸하게 이렇게 만들어 놨어. 시대상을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근데 기독교 성경에는 경전에 이렇게 기록이 돼 있어요. 상세하게. 그러니까 기독교 성경을 알면은 정확하게 불교를 알고, 불교를 알면은요 성경을 알고, 성경을 알면은요 사서삼경을 알고, 사서삼경을 알면 도경을 알고 다 압니다. 그 다음에 요 대웅전에 가면 놀라울 만한 게 하나 있어요. 대웅전 천정에 보면은 큰 용 두 마리가, 이건 아직까지 여의주를 물고 있네 이 자석이. 두 마리가 뚝 내려다보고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내려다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너무나 이게 놀라운 거예요. 이게 분명히 그 사천왕 중에 한 천왕이 용을 잡았는데 여의주를 뺐잖아요. 뺐죠? 어, 여기는 또 여기 있냐 이 말이에요. 이것도 놀라울 일입니다. 경에는 어떻게 기록되어 있느냐. 요 마구니, 요 마귀, 요사 마귀가, 응? 종교세계 한 중심에 자리 잡고 있대요. 한 중심에. 그러니까 불, 불교는 이걸 이렇게 만들어 놔 버렸어. 신기하게. 그럼 불자들이 그것도 모른 채 대웅전에 가가지고 백팔 배하고 천 배하고 이천 배하고 이렇게 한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은 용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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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 왔느냐 이렇게 내 자녀들아 왔느냐, 뭘 줄고 쾌, 쾌락을 줄까 뭘 줄까.
여러분 보고 있죠? 근데 기독교 경전에는 어떻게 기록이 됐냐면 성경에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마귀가, 사탄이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서 자기를 보여 하나님이라 하느니라. 그러니까 마귀가 나는 마귀니라 이게 아니고 감쪽같이 하나님처럼 신처럼 이렇게 하얗게 멋지게 이렇게 가지고 나는 하나님이니라. 다 넘어갑니다. 깜빡 다 넘어가. 어디가 있느냐? 성전에 기독교 세계 중심에 마귀가 있대요. 그래서 일반 신자들은 잘 모르는데, 예? 종교세계 중심부에는 썩을 대로 썩어 있습니다. 종교세계. 그냥 막 이거는 어떻게 수술이 안 돼. 온 천지 전이가 돼가지고 이건 수술이 안 돼. 드러낼 수도 없어. 엄청나게 썩어 있어요. 근데 뭐 밑에 있는 신자들은 잘 모릅니다. 근데 경서는 그렇게 얘기해놨어요. 근데 실제 기독교는, 불교는 아싸하게 이렇게 만들어놨어. 용이 막, 용이, 그죠? 불교 한 중심에 그냥 용 두 마리가 이렇게 똑 천정에 똑 이렇게 있잖아요. 경서를 알면은 이게 허투루 하나도 허투루 안 보이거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명부전이거든요. 이 명부전은 이제 사후세계에 관한 얘기입니다. 이제부터가 이제 사후세계에 대해서 여행을 해볼 거예요. 지옥도 여행을 해볼 겁니다. 이제부터.